나는 태어날 때부터 할아버지와 단 둘뿐이었어. 아버지는 어린 나를 두고 떠났다고 해. 어머니는 어린 나와 할아버지를 위해 무던히도 애썼지만 병에 걸려 돌아가셨대. 물론 나는 그 모든 것들이 전혀 생각나지 않지. 어머니는 돌아가실 때 칭얼거리며 우는 나를 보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셨대. 그리고 두 눈을 감지도 못하고 운명하셨대. 나는 어머니의 얼굴을 사진으로만 봤어. 긴 머리를 단정하게 묶은 선한 인상의 어머니가 가끔은 그립기도 했어. 할아버지와 나는 읍내에 자그마한 식당을 하면서 살았어. 할아버지는 솜씨가 좋아서 무난하게 손님은 늘 많았어. 하지만 언제인가부터 할아버지는 요리를 할 때 순서를 바꾸거나 엉뚱한 재료를 넣기도 하면서 이상해지는 거야. 차츰 자주 오는 손님들을 잊어먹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나조차도 기억하지 못했어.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나보다 3살 많은 같이 일하는 남자가 있었다는 거였어. 차분하고 조용한 그 남자는 할아버지의 빈자리를 채워주었어. 하지만 할아버지가 없는 식당은 점차 쇠락하기 시작했어. 아무리 노력해도 할아버지가 해주신 음식 맛이 나지 않는 거야. 그러자 자연스레 돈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고 언성이 높아지면서 싸우는 날이 많아졌어. 나는 이미 만삭의 몸이 되어 어찌할 수가 없는데 차분하고 조용했던 남자는 마치 딴 사람이 된 것처럼 화내고 소리치고 나를 함부로 대했어. 그럴 때면 너무 서러워서 혼자서 깜깜한 방에서 몰래 울기도 했어.
엄마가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라고 생각하며 소리 없이 울었어. 어느 날이었어. 그날도 남자의 고함 소리에 두려워서 방 안에 혼자 앉아 있을 때였어. 멍하니 앉아 있는 나를 누군가 감싸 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마치 등을 다독이는 것처럼 기이한 느낌이 들었어. 나는 어린아이처럼 소리 죽여 울었어.
꿈에서도 한번 보지 못한 엄마가 왔나?
나는 얼마 후에 혼자서 딸을 낳았어. 나는 슬픔도 거듭되면 눈물조차 마른다는 걸 알게 되었어. 매일 고함을 지르고 화를 내던 남자는 어찌된 영문인지 무섭다고 난리를 치더니 어느 날 아침 떠나버렸어. 나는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식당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어. 딸이 조금씩 말을 하기 시작할 때였어. 딸과 함께 식당 안에 앉아서 재료를 다듬고 있을 때 엄마라고 하면서 입구를 쳐다보는 거야. 내 눈엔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 나는 기이한 느낌에 딸에게 딱 한 장 남아있던 어머니의 사진을 보여주었어. 그러자 아이가 엄마라고 하며 웃는 거야. 딸은 어머니의 얼굴을 모르는데 어떻게 어머니를 알고 있는 걸까? 어쩌면 어머니는 늘 나와 함께 있었던 걸지도 몰라. 살아생전 못다한 슬픔을 위로하면서 말이야.